사십 대 집도 없고 모아놓은 재산도 없습니다. 돈이 모이지가 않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에 생활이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벌어들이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평생 집 한 채 없이 나이 들어갈까봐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돈 좀 모으고 싶습니다. 너나위님, 코크드림님, 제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실제적으로 이 사연은 저희가 그동안 들었던 사연 중에서 어, 소득이 좀 높은 편이세요. 하지만, <laughs> 아, 그, 하지만 여러분 이거 끝까지 들어보셔야 돼요. 네. 자, 많이 벌어도 벌어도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음,
월 수입이 절대 적은 편이 아닌데도 돈이 안 모입니다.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업전선에 뛰어들어 십사 년간 직장 생활을 하고 현재는 퇴사 후 사업 이 년 차입니다.
음,
직장 생활할 때는 월 수입이 육백에서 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제 나름 수입이 괜찮다는 자부심에 모으는 것 하나 없이 다 소비에 썼습니다. 정말 하나도 안 모았습니다. 월 지출이 천만 원이었으니까요. 사업 이 년 차, 지금은 월 수입이 삼천만 원 정도입니다. 월 지출은 대략 삼천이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사이입니다.
아,
마이너스예요. 현재는 장모님 댁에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벌어도 벌어도 내 집 한 채 구비 못했다는 사실에 가슴속이 터집니다. 아내는 어차피 아끼며 살아도 집은 비싸니까 매매는 불가능하다라는 주의입니다. 장모님이 가지고 계신 집에 월세로 들어가면서 인테리어도 새로 하고 바로 앞에 백화점도 있어서 아이들과 아내 모두 행복해했습니다. 저는 가족 모두가 행복해하니 이젠 됐다 싶었습니다.
음,
하지만 사업한 지 이 년이 넘어가는데도 통장에는 돈이 잘 안 모이더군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각 잡고 계산을 해봤습니다. 차량 유지비, 아, 아버님의 월 렌트비가 백이십일만 원, 장모님의 어, 차량 보험 및 세금이 월 이십만 원, 와이프의 차량 렌트 및 보험 및 세금이 월 백팔십만 원, 내 차의 렌트비가 구십칠만 원, 아이들 과외비가 월 이백이십만 원, 큰아이 용돈 월 삼십만 원, 와이프 용돈 월 삼백만 원, 장모님 용돈 월 이백삼십만 원인데 여기는 월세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월세 빼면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드리는 것 같고, 그리고 제 용돈 월 삼십만 원, 가족보험 월 이백사십만 원, 여기에 추가로 네, 와이프 생활비 카드 월 오백에서 팔백만 원, 기타 통신비 관리비 등등해서 백만 원 정도입니다.
와,
수입이 늘어나니 지출도 당연히 늘었습니다. 하지만 별로 큰 문제라고 생각 안 했습니다. 통장에 돈이 너무 마르고 빠져나가는 돈이 연체되어 전화가 오면 그때서야 한번 지출 금액을 계산해 봅니다. 지출이 너무 많은데 부모님께 드렸던 차를 솔직히 다시 가지고 오는 건 말도 안 되고, 그렇다고 용돈을 안 드릴 수도 없고요. 보험을 해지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어렵고, 아이들 학원을 다니지 말라 할 수도 없고, 아낄 수 있는 건 와이프 용돈이랑 생활비 카드인데 한번 줄이자고 했다가 대판 싸웠습니다. 저는 돈 때문에 싸우는 게 너무 싫습니다.
아, 참.
그래서 그냥 참고 넘겼습니다. 이번 겨울에 하와이 가자고 하는데 아, 이것도 골치 아프네요.
많이 벌어도 벌어도 미래가 불안합니다. 나중에 부모님 모시고 싶은 마음에 화장실 세 개 있는 집, 그런 좀 괜찮은 아파트를 매매하고 싶습니다. 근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네요. 너나위님, 코크드림, 저 돈 좀 모으고 싶어요. 네, 요런 사연이 네, 올라왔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시고, 이제 아내분은 이제 어, 전업으로 이제 아이들 케어와 이제 살림을 도맡아 하시는 상황인데, 네네, 네네, 해주세요.
아, 제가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단 좀 아마 여러분들이 놀라셨을 거예요.
어. 음, 그쵸, 그쵸.
예, 완전 놀라셨을 건데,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그 버는 게 아니라 쓰는 거거든요.
음,
예, 그 메시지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사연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 사실 뭐 그렇죠.
네.
저희 월, 구해줘월부 역사상 가장 높은 소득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음, 음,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스스로 어떤 것들에 집중해야 되는지 재테크를 잘하기 위해서 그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 사례이기 때문에 이 사례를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상황을 좀 정리해 볼게요. 사십 대 초반 사 인 가구의 가장이시고 소득이 월 삼천인데 사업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삼천만 원 이상을 쓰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월세로 거주하고 계시고 돈은 지금 일억이 전부예요. 일억이 전부고, 이분의 지금 뭐, 뭐 카드 사용 내역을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보면은 보내주셔가지고 봤는데 정말 좀 놀랐습니다.
네. 음.
근데 제가, 제가 느꼈던 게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은 지출 내역을 보내주셨는데 카드로 보내주셨어요.
네네. 어, 저도 이게 좀 황당했어요.
그러니까 제일 황당했던 게 뭐냐면 지출 내역이라는 게 뭐 생활비가 얼마, 뭐, 뭐 교육비가 얼마, 차량 유지비가 얼마 이런 식으로 보통 하시는데, 지금 이분께서 보내주신 거는 카드별로 지금 얼마가 겨-, 그 결제가 돼서 빠져나갔는지가 나와 있거든요, 지금.
어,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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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러면은 어, 어떠냐면은 지금 이분은 본인의 지출을 그냥 표면적으로밖에 못 느끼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되게 이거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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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심각하거든요, 이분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많이 벌어도 소용이 없구나, 진짜 중요한 게 이게 아니구나를 깨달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저희가 이분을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도와드리려고 하고, 다 아시겠지만 어, 누구나 사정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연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선풀로 잘, 어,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실 수 있는 것들을 잘 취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그렇죠. 이분 같은 경우도 얼마나 고민이 되고 또 고민, 이렇게 상담하기까지 좀 용기를 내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걸 또 이렇게 공개적으로 상담을 받으면 그로 인한 악플이나 이런 게 또 많이 올 수 있지만, 그럼에도 이거를 타개하고 싶으니까, 이 부분을 좀 해결하고 싶은 마음에 저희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거니까, 네, 여러분, 네, 악플보다는 네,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전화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바로 좀, 왜냐면 얘기를 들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너무 창피해요.
아, 어찌됐든 결과적으로 그래요.
<laughs>
창피한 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도 용기 내서 하신 거고, 결론적으로 어차피 이제 이미 공개돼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얻어갈 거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이 부분을 또 잘 헤쳐나가서 그 부분이 고민이 돼서 연락을 주신 거잖아요.
예.
일단 지금 현재 어떤 지출이 가장 고민이 되시, 되세요?
제가 보내드려서 아시겠지만 아낄 수 있는 건 저는 카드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제 소득과 비교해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지출이랑 이런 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좋죠.
네.
하와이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혹시 저희 평소에 저희 방송을 보셨었어요?
아, 이렇게 라이브로 보는 건 처음이고요.
네.
그냥 유튜브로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오, 근데도 사연까지 보내주시고, 오, 감사합니다.
아, 예, 감, 감사합니다.
네.
예.
일단,
그때 제가 조금 멘탈이 조금 나갔을 때여가지고
아, 진짜요?
아,
유일한 뭐, 사연을 보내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당첨이 될 줄은 몰랐는데 <laughs> 그렇게 됐더라고요.
아, 지금 저희 댓글에 저희 이 같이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하와이님이 되게 용기 있다고 세-, 응원해주고 계세요.
음, 음.
예, 왜냐면 이게 제가 저희 구해줘월부 하면서 느끼는 건데, 소득이 되시는 분들도 돈 때문에 고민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저도 이렇게 고민을 해, 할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이걸 오이, 그쵸.
제가 사업을 하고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아, 음.
소득이 높아지니까 마냥 즐겁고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멘탈이 좀 나가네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고민이 되는데 더더욱 말을 못해요. 왜냐면 무슨 말만 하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 너 돈 잘 벌잖아.
그렇지, 그렇지.
뭐.
아, 맞습니다.
걱정해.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지금 여기서 버는 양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에 대한 메시지를 드리고 싶어요.
음,
시청자분들과 하와이님한테.
음, 음,
자, 일단 지금 그 제일 그 제가 보기에 제일 문제가 뭐냐면 지출, 첫 번째가 지출 항목별로 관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희한테 보내주신 게 제가 좀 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떤 카드, 뭐 삼성카드, 무슨 카드, 무슨 카드 하면서 나가고 지출 항목별로 보내주신 거는 그냥 뭐 차하고 용돈, 과외비 뭐 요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금으로 쓰시는 부분만 이제 내역을 보내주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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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니까 용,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하와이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하와이님의 능력을 믿어요.
예.
왜냐면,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월 삼천을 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분명히 뭔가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하와이님께서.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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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 그걸 그대로 실행하셔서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용돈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다 해체를 해야 돼요, 먼저. 그러니까 지금 용돈 해가지고 월 삼백 이래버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접근을 용돈 너무 많아, 용돈 그만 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죠?
음.
그게 아니고 용돈을 어떻게 쓰는지를 보면서 내가 납득이 되는 지출과 납득하기 어려운 지출을 먼저 구분을 좀 발라내셔야 돼요. 먼저. 그리고 대원칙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하와이님 보내주신 다른 자료를 보니까 하와이님의 고민이 어, 내 집을 마련하는 거랑 그 다음에 노후 준비를 하는 거, 이거 두 개잖아요.
음.
이대로 가다 노후 준비 안 될 것 같다 이거잖아요. 제가 노후 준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와이님은요, 투자 공부를 하지 마세요.
오.
투자 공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 사업을 잘, 잘 키워나가시는 게 훨씬 더 부자 되는데 빨라요.
키우는 게? 음.
그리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어 한 달에 삼천을 벌어서 한 달에 천을 쓰면요, 이천이 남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예를 들어서 이십 년 정도 일하실 수 있다 쳐요. 그러면은 한 달에 이천만 원씩 저금하면 일 년이면 이억 사천이고 십 년이면 이십사억이고 이십 년이면 사십팔억이에요.
음, 음. 음.
모으기만 해도. 그러면은 투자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근데 그게 힘들더라고요.
네.
예, 그니까요. 근데 투자해서 리스크를 안고 돈을 버는 것보다 이거를 줄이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좀 전에 그 부자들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나왔잖아요.
예.
다들 오십 퍼센트 저축을 하거든요.
네, 놀랐습니다.
예, 제가 이거 그냥, 그냥 완전히 그냥 얘기하면은 지금 하와이님은요, 어떠냐면 이거를 만약에 여기서 지금 못 잡잖아요? 그러면은 하와이님이 평생 월 삼천을 벌어야 똔똔인 거예요.
평생.
자신 있으세요?
없습니다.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건 물러나면 안 되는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되게 중요한 게 절대 물러나면 안 되는 문제다. 그리고 제가 좀 이제 하나씩 보고 싶은데 차량 렌트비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예.
음, 음.
지금. 렌트랑 리스가. 근데 이렇게 차를 다 끌고 다니셔야 돼요.
제가 끌고 다니는 건 아니고요.
네.
저희 아버님 한 대 해드리고 사업하면서 시작하면서 좀 여유가 생겼다고 생각해서 아버님 한 대 해드리고 장모님은 제가 타던 차 드리고 저는 뭐 어차피 사업자니까 카니발 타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카니발 한 대는 직원이 타고 있고요.
아, 아내분은 어떤 차 타세요?
아내는 이제 리스차 해가지고 타고.
아, 리스를 보니까 거의 차 레벨이 나오더라고요, 느낌이.
음, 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는 이런 거를 다 엄청나게 싸우는 한이 있더라도 이거 다 정리하셔야 돼요. 그게 아니면 이거는 답이 없는 거예요, 일단. 그리고 무조건 어, 한 달에 절반 이상 모은다. 네, 그러면 끝이에요. 그냥 노후 준비 끝. 근데 그걸 못하면 노후 준비가 안 돼요. 그게, 그 얘기 뭐냐면은 제가 더 말씀드릴게요.
음.
한 달에 사백 벌어서 이백 저축하고 이백만 원 장기로 투자하는 사람보다 노후에 더 끔찍할 확률이 높아요. 진짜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제가 제가 이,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까 오십 퍼센트 저축이라고 그랬잖아요. 삼천을 모아, 삼천을 벌어서 삼천오백을 쓰는 사람이랑 사백을 벌어서 이백을 쓰는 사람이랑 이십 년 뒤에 누가 더 유리하냐면 사백을 벌어서 이백 쓰는 사람이 훨씬 더 유리해요.
음.
그래서 이거는 물러나시면 안 돼요. 아까 싸우는 게 싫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절대 물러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뭐냐면, 이것도 제가 하와이님한테 지-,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음, 음, 음.
걱정이 돼서. 저라면 아내분하고 얘기를 해보고, 만약에 아내분하고 얘기가 안 되면 아이들한테라도 어, 이거에 대한 교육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왜냐면 아이들이 이걸 보고 나중에 자라서 거의 똑같이 따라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 그 이웃집 백만장자라는 책이 있어요.
오, 네, 좋.
그 이웃집 백만장자 책을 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그 말이 나와요. 그 자녀들은 부모를 따라간다, 경제관념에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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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는 진짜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해, 얘기해 보실 수 있겠어요? 어떤 게 제일 어려우세요? 얘기한다고 했을 때.
싸우는 거. 음.
잘하는 거죠.
음.
음, 왜 싸, 왜 그렇게 생각이 다르다고 생각하세요?
생각이 왜 그렇게 다르실 것 같아요?
와이프도 아껴야 되는 걸 또 알고 아는데
네.
음.
막상 이렇게 또 하다 보면 지출이 이렇게 되고 안, 못 아끼게 되고 계속 아, 반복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딱 했다가 또 아예 모르겠다 또 지나가고 시, 시간이 또, 또 이제 또 마이너스 나면 또 한번 계산해봤다가 또 지나가고.
아, 그 아내분께서 아, 지금 돈을 쓰는 거에 대한 문제인식, 문제의식을 갖고 계세요? 혹시?
특별히 모르겠어요.
아.
<laughs>
그래서 어려우시구나.
남편분이 되게 열심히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사업 이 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렇게 월 삼천 정도 순수익을 벌 정도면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믿음이 크신 것 같아요.
네. 음.
계속해서 이렇게 벌어오겠지.
아, 근데 왜냐면 이게 너무 열심히 사신 것 같거든요.
네, 뭐
음.
제가 보기에.
그게 제 걱정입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사업이 뭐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치, 그치.
아, 이게 사업이라는 게 이 년 동안 월 삼천을 벌어도 그 다음 이 년 동안 월 삼백을 벌 수도 있는 게 사업이니까.
사업은, 어.
예. 그래서 그런 얘기도 이제 이번에도 하고 그랬는데 와이프는 잘 이렇게 마음에 안 와닿는 그런 느낌?
네. 아, 카드를 다시 회수하실 순 없어요?
카드를 없애서 이렇게 두 장이 된 겁니다. 와이프 카드가.
아.
진짜요?
예.
와, 만약에 다 없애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냥 현금으로 생활비 주시면? 이렇게 체크카드 이어가지고.
근데 어차피 카드는 또 이제 뭐 가족들하고 뭐 애들 옷도 사줘야 되고 그런 걸로 또 쓰긴 하거든요. 와이프가 다 일반적으로 쓰는 게 아니거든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제가 하와이님 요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 아내분을 설득하는 문제부터는 제가 해드릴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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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지만 저라면 어떻게 할지를 말씀드릴게요.
음, 음.
네.
예, 그 다음 몫은 하와이님께, 하와이님을 믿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소득을, 카드를 다 없애시고요. 신용카드를. 그리고 대신 체크카드로 바꾸면 돼요. 예, 체크카드로 바꾸면 되고요.
예.
신용카드를 싹 다 없애고 계좌를 딱 여섯 개만 놔, 놔두세요. 여섯 개로 줄이는 거예요, 계좌를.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 소득이 발생하는 사업소득 계좌.
예.
그러니까 사업자랑 이어가지고 써야 되는 그 통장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수입이 들어오는 그 수입 통장, 수입 계좌. 사실 여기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이 막 월 삼천인데 장난 아니다 하는데 여러분 사업소득 월 삼천은 내년에 월 삼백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미치는 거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무조건 소득의 절반을 저축통장, 저축 계좌로 보내세요, 먼저.
음,
그리고 그럼 계좌 여섯 개 만들라고 했으니까 네 개가 남았죠? 세 번째 계좌, 그러니까 첫 번째 계좌는 소득 계좌, 두 번째는 저축 계좌, 그 다음이 생활비 계좌. 생활비가 아까 얘기하신 뭐 생활에 쓰이는 비용도 있잖아요. 뭐 식재료나 뭐 이런 거 사다가 집에서 밥 해 먹는 돈, 공과금 이런 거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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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거 생활비를 쓸 수 있는 계좌. 그리고 거주비. 거주비는 장모님한테 나가는 월세. 그리고 나머, 그 다음 계좌가 교육비 계좌. 그리고 그 다음 계좌가 부모님 용돈이나 차량 관련된 계좌. 지금 혹시 적으셨어요?
예, 다 적었습니다.
예, 이렇게 여섯 개로 나누세요.
음,
그리고 매달 소득이 들어오면 매달 일 일에 이, 이 각각의 통장으로 돈을 보내세요. 그러면 체크카드이기 때문에 이거 돈 다 쓰면은 그냥 쉽게 속된 말로 오링 나거든요. 계, 계좌가. 그러면 나머지 한 달, 다음 달 일 일까지는 빈손으로 살아야 돼요. 이렇게 구조를 가져가셔야 돼요.
음,
무조건 만드셔야 돼요, 이거를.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해볼게요. 지금 도로시님이 장, 잘 정리를 해주셨네요.
음,
자, 소득으로 월 삼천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일 일날 저축 계좌 이 번 계좌로 천오백을 보내요. 그리고 나머지 천오백을 생활비, 거주비, 교육비, 용돈, 차량 계좌로 쪼개는 거예요. 천오백을 네 개로 쪼개요. 그래서 글로 보내고 그거 가지고 그 안에서 쓰셔야 돼요. 이제 와이프한테 이 안에 돈이 천오백만 원이 들어있다. 이거 가지고 이번 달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그리고 저라면 어, 사업이 어려워져서 우리 천오백으로 소, 소, 소득이 줄었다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진짜, 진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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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고 그 돈을 딱 넣어주고 체크카드로 이제 써야 된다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치 소비라는 거는 뭐 술, 담배와 같아서 금단현상이 오거든요.
음,
그럼 그 금단현상이 왔을 때 그때 대처를 잘 하셔야 돼요. 이번에는. 하와이님이 저랑 동갑이세요. 아시죠?
아, 예.
저랑 동갑이셔서 제가 친구라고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이거 지금 여기서 못 잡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월 삼천 번을 하고 쇠가 빠지는데 그거를 평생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들이 그걸 똑같이 따라할 수도 있어요, 나중에.
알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하, 하실 수 있죠?
예.
아, 하와이님은 확실히 진짜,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근데, 근데 어떻게 돈 버세요, 그렇게? 그것 좀 알려주세요.
사업소득입니다. <laughs> 다른 재테크 같은 거 저는 아예 몰라서 뭐 부동산에 대해서도 모르고
아, 예, 예.
음.
네.
주식도 처음 작년에 해봤거든요.
네.
비트코인으로도 날려보고 근데 옆에서 또 근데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주식으로도 다행히 다 복구하고 수익도
네, 네.
음.
남기고 주위에 도와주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아, 저, 그러면 제가 그 저희, 제가 저희 질, 사연자분한테 질문하는 건 처음인데 저도 질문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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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해도 되나요?
예.
왜냐면 우리 여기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사업을 하시게 됐잖아요.
예.
그때 그 본인이 해보시니까 직장 생활 하면서 내 사업을 준비할 때 나는 이렇게 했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이런 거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오, 좋네요.
직장 일단 월급이 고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나오잖아요.
네.
나와서 사업을 하려면 공포감이 엄청 컸거든요, 저도.
음. 어, 장난이 아니죠.
음.
예, 그러니까 뭐 내가 직장 생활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벌었다 싶으면 최소한 오백만 원은 만들어서
음.
아,
오.
오백만 원이 나올 수 있게끔 사업을 시작하는 거죠.
음.
아, 그거를 먼저, 그걸 먼저 직장을 다니면서 같이 병행을 하셨던 거예요?
음. 음.
예, 만들어 놨습니다. 그 정도는 이제 만들고
아.
네.
나오, 나오면서 더 많이 도와주시고 하더라고요. 회사를 나왔다 보니까
음.
네.
음.
음.
잘 된 것 같습니다.
그 도와주신 분들이랑은 원래 인맥이 있으셨던 거예요? 직장 생활 하실 때?
예, 저는 영업 쪽이어서 계속 인맥을 갖고 가는 거예요.
아, 그 인맥, 인맥 관리 하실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뭐 관리라기보다 그냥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만나서
네.
네.
신용 쌓고 이제 뭐 거짓말하고 이런 거
음. 엄청 열심히 사신 거야.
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진실되게 만나면 사람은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아, 확실히 성향이 있으셔가지고, 예.
음.
예.
예, 고민하시는 분들 계셔서, 소득을 늘리는 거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직장 생활 하면서 영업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영업, 지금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영업을 하면서 내가 창업을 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회사를 그만두기 전에 미리 회사에서 받는 월급만큼을 세팅을 해놓고
음, 음. 음, 음.
예.
안전장치를 걸어놓고 나오는 방향으로.
예. 그리고 저는 같은 직종으로 나왔기 때문에 꾸준히 그냥 쭉 유지가 된 거죠.
네. 아,
음.
아.
근데 제가 또 근데 안 좋은 거는 회사 다닐 때 제가 투잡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투잡을 하면서부터 소득이 늘기는 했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음.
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개인 사업 뭐냐 뭐 이렇게 조그마한 자영업 같은 거는 진짜 잘 생각하시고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하던 일을 이어서 사업으로 하는 거는 추천하지만 전혀 안 해본 일을 그냥 대책 없이 회사 그만두고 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는다.
음.
예, 그리고 직장생활 끝나고 이렇게 또 일을 더 할 수도 있잖아요, 투잡으로.
네.
음.
그렇죠.
어, 그것도 그렇게 너무 무리하시면서 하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 삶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아.
제가 한번 그런 경험을 해가지고
아.
네, 네.
야간일하고 그래 그러면서 지금 일에 제일 잘하잖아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저 또 하와이님께서 좋은 얘기를 또 해주셔가지고 제가 자, 보답으로 자, 아까 지출 관리는 그렇게 쪼개서 하셔야 돼요, 반드시.
보답해야죠. <laughs> 음,
예, 우리, 우리 사업 매출 반으로 줄었다고 얘기하시고 하얀 거짓말 하시고요.
음.
자, 그리고 예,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이 주상복합 내 집 마련하고 싶다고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
아, 필요해. 진짜 해야 돼.
예, 맞습니다.
지금 보내주신 게 제가 보니까 육십, 육십 평대고 그게 매매가가 십구억에서 이십억 정도가
예.
음,
되고요. 그리고 전세가 지금 한 십일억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언제 사시면 되냐면요. 어차피 사업하시느라 바쁘시니까 지금 사, 어차피 사실 돈이 없잖아요, 지금은. 그죠?
예, 지금은 아예 없습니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꾸준히 모으신 다음에 전세를 사느니 매매하는 게 낫겠다는 마음이 들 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전세가 십억 정도 하고 매매가 이십억 정도 하니까 매매하려면 전세보다 한참 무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부동산 매매하기 좋은 시기가 언제냐면 제가 초보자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난 이것저것 모르겠다. 나는, 나는 바쁘고 나 힘들다. 그러면 그냥 집을 계속 보고 계시다가 어 전세가 십삼억인데 매매가 십오억이에요. 자, 그러면 전세하는 게 나아요? 매매하는 게 나아요?
매매,
매매하는 게 낫죠. 이억 더 주고, 그죠?
예.
그럴 때는 매매하시면 돼요. 그때 매매하세요.
음, 음, 음.
지금 하지 마시고. 그 지금 저한테 보내주신 아파트 세 개 딱 찍어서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
예.
그 세 개의 시세를 계속 체크하세요. 그냥 틈날 때, 심심할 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부동산 들어가셔가지고 어, 사장님 여기서 여기 매매랑 전세 얼마씩 해요? 이렇게. 그럼 지금은 거의 전세 대비 두 배 차이 나는데 나중에는 어, 요즘, 요즘에 차이 얼마 안 나요? 이럴 거예요. 한 사, 오 년 지나면. 그때는 그냥 사시면 돼요. 그러면 그 사, 오 년 뒤까지 뭘 하셔야 된다 또?
열심히 모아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것만 하시면 잘 되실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와이님.
오늘 좋은 얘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되게 기분 좋아, 좋게 통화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별 말씀을요. 저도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좋은 개인 경험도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가지고 다시 한번 똑바로 생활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네. 월급쟁이부자들 계속 사랑해주시고 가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고생하십시오.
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버는 거에 있어서는 되게 특화가 될 정도로 엄청 그런 능력이 있으세요.
아.
근데 이 지출 관리가 좀 어려워서 지금 애로사항이 있는데,
네. 네. 이분이 굉장히 좋은 분이잖아요.
음,
말하실 때. 그리고 굉장히 성실한 분인데 삼천이 아니고요.
맞아, 맞아.
여러분, 삼억을 벌어도 삼억 이상 쓰면은 그냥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분의 사연을 보시면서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나 돈 많이 벌면 된다 그냥.
음, 아니다.
그렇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그 메시지를 꼭 드리고 싶었고, 이분이 사업에 대해서 또 직장생활 하다 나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되는 얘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다. 맞아요, 맞아요. 음.
하와이님, 어, 어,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